저는 천구백구십구 년생, 올해 스물일곱 살로 간호학을 전공하며 의료 현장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왔습니다. 어릴 때부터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을 품었고, 환자와 직접 소통하며 돌보는 간호학 공부를 통해 그 꿈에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의료 분야에서 보다 본질적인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졌고, 결국 의대 진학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게 되었습니다. 저는 영어로 진행되는 커리큘럼과 합리적인 학비, 그리고 유럽 내 수련의 기회까지 고려해 헝가리 의대를 선택했습니다. 긴 준비 기간 동안 수많은 고민과 어려움이 있었지만, 세멜바이스를 포함한 헝가리 세 개 의과대학에서 합격 소식을 받았을 때의 감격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. 그 중에서도 커리큘럼의 체계성과 교육 환경, 국제적 인지도를 고려해 세멜바이스 의과대학 진학을 최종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입학시험은 대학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었는데, 세멜바이스의 필기시험이 가장 난이도가 높았고, 페치, 세게드는 상대적으로 평이한 편이었습니다. 구술시험은 세 대학 모두 논리성과 개념 이해력을 중점적으로 평가했으며, 저는 학원에서 매주 진행된 모의 필기시험과 구술 면접 연습을 성실히 따라가며 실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자습 시간에는 구술 대비 연습을 따로 진행하며 개념을 스스로 말로 정리하는 연습을 반복했습니다. 시험은 모두 에스엠 프리메드에서 오프라인으로 진행되었고, 교수님과 직접 마주보며 시험을 치른 경험은 큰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. 필기시험의 경우 온라인 시험과 달리 기술적 문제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정된 환경에서 응시할 수 있었고, 구술시험에서는 교수님과 눈을 마주치며 진정성과 이해도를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. 교수님의 피드백을 즉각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오프라인 시험만의 큰 장점이었습니다. 에스엠 프리메드에서의 학습 과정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매주 치르는 주간 및 모의 평가는 시간 관리 능력을 키우고 약점을 반복적으로 점검하는 데 효과적이었으며, 특히 구술시험 대비를 위한 면접 연습은 초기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준 중요한 훈련으로 실전에서 긴장을 줄이는 데 유용했습니다. 의대 진학은 결코 쉬운 도전이 아니지만 목표가 분명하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암기에만 의존하지 않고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자기만의 속도로 꾸준히 준비한다면 누구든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저 역시 많은 도전을 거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만큼 후배들도 희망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